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 이제 유아이미용 시험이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거 아시죠? 물론 그 변화의 방향을 처음부터 예견한 것은 이지선 유아이미용 밖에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유아이미용 출제 인력풀 교수였고 오랜 시간 동안 출제 인력풀을 역임해 왔고 그리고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기 때문에 시험의 방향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죠. 왜냐하면 저도 그 출제를 하는 그 구성원을 한동안 했으니까요. 그 중에서도 매우 파워풀한 교수였습니다. 자 선생님들 저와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수석을 대비하는 개인 피티 퍼스널 티칭 원래 이제 헬스나 이런 데서 는 퍼스널 트레이닝이라고 하잖아요. 1대1 개인 지도 저는 퍼스널 티칭이에요. 자 이런 반을 패키지로 어, 마련했습니다. 여기 선착순 30명이라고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30분을 다못 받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연패 개인지도 선생님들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 어, 새로 그래도 지금 이제 뒤늦게 마음을 먹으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실 거기 때문에, 그런 선생님들에게도 기회를 드리고자 수석 대비 패키지, 수석 대비 퍼스널 티칭, 수석 대비 PT 반을 어, 소수의 인원을 다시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들께서 어, 나는 수석 안할 건데 수석 안 해도 되고 나는 꼴찌로 문 닫고 들어가도 합격만 하면 돼. 네 맞아요. 그런데 나는 꼴찌라도 좋아 합격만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걸 목표로 하면 합격을 할수 있을까요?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나 수석해야지. 그래서 생각보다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훌쩍 더 많이 공부하면 그럼 합격해요. 자 그래서. 선생님, 이왕에 하시는 거 수석하면 더 좋죠. 수석하면 더 좋겠지만, 수석하려고 악착같이 수준 높게 공부하셔야 합격하시는 거예요. 나는 요만큼만 해야지, 이런 대부분 떨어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왕에 하시는 거 수석하세요. 너무 좋잖아요. 지선 언니와 함께라면 반드시 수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설령 수석이 아니래도 합격하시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반은 수석을 대비하는 반이다 보니까 문제의 난이도가 매우 높은 문제를 충분히 풀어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문제 못 풀면 어때요 지금? 시험장에 가슴만 풀면 되죠? 그렇잖아요. 지금 너무 쉬운 문제 풀면서 오한다 잘한다 그럼 뭐예요? 시험장에서 다 틀리고 오는데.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시험 문제 어려운 거 도전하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어려운 문제 도전해보시라고요. 시험 문제 뭐 남들 다 푸는 문제 그거 그런 거 푸, 그런 거 남들 다 푸는 문제 나도 풀거나 틀리거나 이래갖고 어떻게 합격해요? 남들이 틀리는 문제를 맞출 때에 선생님 합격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석 대비 PT는 이제 시험 문제를 조금 사고형 요즘 스타일 사고형 종합적 사고형 문제 응용 문제 서답형 문제 열린 문제 이런 문제를 원 없이 풀고 연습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또 사례형 지문. 자 요새 이론이 바로 안 나오잖아요. 전부 사례로 바꿔서 나오잖아요. 문제 없습니다. 그런 거다풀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이 반은 수석을 대비하는 반이고요. 여기 선착순 30명이라고 돼 있지만 30분을 다 뽑지 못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데 이 반은 이제 나중에 응시하셔도 돼요. 어, 여기 직인강 동시에 운영하는데 기간이 지난 이후에도 상시 신청이 가능해요. 왜 그럴까요? 개인지도를 제가 한 번, 두번 회차별로 계속 해 드리고 이렇게 빠지잖아요. 앞 선생님들이 그러면 들어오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시 신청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실전 모의고사 형태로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드려요. 논술 교육 과정 A, 교육 과정 B 드립니다. 자, 이반은 수준 높은 문제를 푸는 반이지만 아직은 문제를 못 푸는 선생님들도 얼마든지 효율성 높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시냐면요. 제 강의를 듣고 그리고 해설 자료를 읽어 보시고 그다음에 문제 푸시면 돼요. 그리고 어, 능력이 되시는 뭐, 수, n수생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최불합을 하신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문제를 푸실 수 있는 그런 공부가 이미 다 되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진짜 실전처럼 풀어보시면 되고요. 아직까지는 그런 공부가 안돼 있는 분도 충분히 공부하실 수 있어요. 어려운 문제를 풀고, 와, 이거 어렵다. 그런 것도 기억에 남아요. 시험장에 가서 똑같은 문제를 만났을 때 다른 사람들은 끙끙거리고 못 풀지만 나만 풀수 있을 때의 그 쾌감. 자, 이지성과 함께 하면 그런 쾌감이 정말 많습니다. 굉장히 흔합니다. 그런 기적과 쾌감이 일반적인 상식이 되는 그런 반입니다. 자, 그래서, 한 과정씩 신청도 가능해요. 자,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어, 개인지도는 학원에서 직접 하셔도 되고 줌으로 하셔도 되고 뭐 직강 신청, 인강 신청 이런 거 상관없어요. 저하고 약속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인강을 신청하셨어도 학원에 직접 오셔서 개인지도 받으실 수 있고 줌도 직접 만나시는 거와 똑같은 그런 친밀함이 있습니다. 실전 모의고사와 해설 강의 다 있습니다. 정말 해설 자료도 너무너무 탄탄한 해설 자료를 드리고요. 문제 보시면 허, 정말 놀라실 거예요. 우 와. 진짜 실전 문제랑 싱크로율 너무 높아. 우와. 놀래실 거예요. 자, 그런 훌륭한 문제를 다룹니다. 자, 요 반은 이제 패키지입니다. 할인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지선 교수만이 가능한 적중 신화. 올해에도 계속될 것입니다. 1, 2차를 종횡무진하면서 계속해서 적중하고 있는 이지선 유아이명의 강의 놓치시면 안 됩니다. 특별히 수석 PT. 제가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교수 출신이잖아요. 그리고 학과장 출신이잖아요. 저 같은 커리어를 가진 사람한테 직접 1대1 개인 지도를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습니다. 이지선이 유일합니다. 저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과감하게 대학에 사표 던지고 나왔어요. 자, 교수가, 교수라는 게 얼마나 어, 신분 보장이 되고, 얼마나 안정적인 직업이며 얼마나 존경받는 직업인지 다 아실 겁니다. 저는 오직 선생님들의 합격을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어요. 제자들이 임용시험 못 붙어서 수험가를 떠돌면서 속고 속고 속아서 인생을 낭비하고 그 흘리는 눈물을 제가 다 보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집어치우고 이 자리에 나온 거예요. 오직 선생님을 위해서 저는 나왔습니다. 제 인생에 가장 중요한 영순위는 바로 선생님입니다. 저는 선생님을 꼭 합격시킬 거예요. 저는 선생님과 울고 웃으면서 선생님과 함께 하면서 선생님을 꼭 합격시켜 드릴 겁니다. 공부하실 마음이 없을 때도 공부하게 해드리고 절망에 빠졌을 때 실망에 빠졌을 때 위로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공부라는 게 쉽지 않은 거 제가 너무나 잘 알아요. 선생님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 충분히 공감하면서 외롭게 공부하지 않게 그렇게 함께해 드리고요. 그것뿐 아니라 가장 전문성 있는 지도와 전문성 있는 그런 문제 반드시 적중하는 그런 문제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 반은 그런 반이에요. 이 지선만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 어, 반은요. 현재 수험가에서 유일한 학과장 교수 출신, 학과장들 얼굴 보기도 어렵잖아요. 저는 학과장 교수 출신이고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임용고시 출제위원 인력풀 교수 출신입니다. 이지선 교수만이 가능한 적중신화 올해도 계속될 것입니다. 여태까지 계속되었기 때문이죠. 자, 저는 최고의 전문성과 자상함 선생님을 가장 영순위로 생각하는 그 사랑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선생님의 이야기 다 들어드리고요. 여기 이제 회차가 정해져 있어요. 회차가 정해져 있지만 그런 회차 생각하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함께하는 제 마음을 하셔야 돼요. 정말 제 강의를 들으시는 선생님들은 저에 대해서 너무 잘 아세요. 자, 저는 정말 무한 어, 선생님들과 무한대로 함께합니다. 자, 이런 어, 저와 함께 하, 하신다면 선생님 꼭 합격할 수 있어요. 실망하지 마세요. 꼭 합격할 수 있습니다. 소수 정예로 밀착 PT를 합니다. 왜냐하면 은 너무 많은 선생님들과 함께 하면 은어 제가 이제 저도 잠도 자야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제가 잠도 안 자요 사실. 진짜 잠 주려고 하면 하지만 그래도 이제 필요한 최소한의 시간은 또 있어야 하고 또 강의 시간도 있어야 되고 이래서 정말 제 마음은 많은 선생님들과 함께 하고 싶지만 그렇게까지는 함께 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이 개인 PT 수석반, 이 수석 개인 PT 반을 그래서 다시 모집하는 거예요. 단과 신청도 가능합니다. 자 수석 대비 PT 1반, 수석 대비 PT 2반이 있습니다. PT 1, PT 2 이렇게 있어요. 어 이제 수강 기간이 지난 다음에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1반보다 2반이 조금 더 난이도가 높습니다. 자 수석 합격할 수 있도록. 자, 수석 합격 하실 수 있도록. 이왕 수석 합격하면 너무 좋겠죠. 자, 그리고 적중도 높은 최상급 문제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의 성적과 장단점을 맞는 과제를 부과합니다. 다른 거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내는 숙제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합격으로, 완스탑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직접, 지선생님이 직접 밀착 생활 관리 해 드립니다. 저는 최고의, 대한민국 최고의 유아이명 전문가예요. 하지만 선생님의 곁에서 언니처럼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방법, 이런 거다 알려드릴게요. 수석용 답안지 작성법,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요. 생활관리 해드리고요. 그리고 수석합격을 위해서, 각 지역 수석합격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최대한 공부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석합격생 배출, 그리고 일반 우수합격생 배출? 그게요. 그냥 숫자의 의미가 아니에요. 진짜 제가 지도했어요. 제가 1대1로 붙잡고 같이 공부해서 제가 합격을 시켰어요. 그냥 수많은 수, 수험생 중에 한명원 오브 댐. 아니에요. 제가 붙잡고 가르쳤어요. 그러한 영상들이 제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저는 정말 그 선생님 붙잡고 가르쳤어요. 실망하실 때 눈물을 닦아드렸고, 모르는 문제 하나하나 가르쳤습니다. 몇명 합격시켰다. 몇 명이다. 그런 숫자는 의미 없어요. 사실, 뭐, 그, 조작으로 얘기해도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리고 원래 잘하던 사람이 와서 뭐 수석을 했는지, 원래 잘하던 사람이 와서 합격했는지, 그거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전 아니에요. 전 제가 그 선생님들과 함께 울고 웃고 뒹굴고, 제가 붙잡고 직접 가르쳤어요. 제가 직접 가르친 세부적인 디테일한 개인 지도 영상들은 정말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자료는. 그렇지만 그 자료를 다뭐 학원에서 그거를 다 이렇게 어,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긴 좀 어렵잖아요. 일부, 지극히 일부 영상들이 유튜브에 올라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하고 제가 진짜 하나하나 빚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선생님의 길을 다 안내해드려서 합격시키고, 수석시키고, 1차, 2차 만들어드리고, 이런 기록들이 유튜브에 다 있습니다. 몇명 합격시켰다? 그럼 믿으실 수 있습니까? 그거 아니에요. 저는 저 때문에 합격하셨습니다. 그런 선생님들과 함께해서 제가 한자 한자 가르친 그 기록들이 유튜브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붙잡고 가르쳤어요. 포기하시려고 그럴 때 절대 포기하시지 못하게 만료했어요. 제가 정말 안아드렸어요. 하나하나 알려드렸어요. 공부 계획 다 짜드렸어요. 숙제 내드렸어요. 그걸로 합격하셨습니다. 이 반은 그런 반이에요. 뭐몇명 합격시켰다? 의미 없습니다. 그거 몇명 합격시켰는지 확인할 길도 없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합격했다 해도 그게 누구 때문에 합격했는지 알 수도 없는 거잖아요. 저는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붙잡고 함께 했습니다. 이 반은 2026 유아이명의 수험사에서 다시 길이 남을 겁니다. 제가 직접 붙잡고 가르치면서 합격을 만들어드리고 수석을 만들어드리는 그런 반입니다. 자, 선생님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예요. 저와 함께 인내심을 가지고 함께 하시자고요. 아마 험난한 산도 있을 겁니다. 어려움 있을 겁니다. 혼자 넘으시면 어렵지만 저와 함께 그 산을 넘는다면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최고의 전문가 지선 언니가 함께 하겠습니다. 분명히 어려움 있죠. 지선 언니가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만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저는 선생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반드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장 애정을 갖고 사랑하는 선생님들과 함께 하는 그런 반, 수석 대비 PT 패키지 반입니다. 물론 단과도 신청 가능합니다. 지선 언니와 함께 올해 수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혼자는 어렵지만 최고의 전문가, 유아이명 최고의 전문가, 이지선과 함께라면 반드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지선 언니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